힘들고 지난했던 지붕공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지붕공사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어서 군청에 갔습니다. 군청 담당자한테 돌아 돌아 돌아서 아시죠? 여기 가면 저기 가라고 또 가라고 하니까 그 담당자가 바뀐 지 자기 뭐 3주밖에 안 된다고 설계사무소로 가보라고 하는 겁니다. 설계사무소 군청 앞에 많은 이유를 알겠습니다. 설계사무소를 세 군데 갔습니다. 근데 하는 얘기가 다 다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지붕을 이렇게 씌우는 겁니다. 씌우는 건데 이게 높이가 올라오는 것이니까 이게 배수선에 관련돼서 이걸 법적으로 그냥 하면 안 되고 허가를 한다든지 신고를 한다든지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이 건물이 오래됐기 때문에 40, 50년이 됐습니다. 40, 50년 됐으니까 설계도면도 없는데 설계도면도 해놓고 하면 설계도 빼는 데만 <clears throat> 없는 설계도를 그리려고 하니까 뭐 1,500, 2,000 들습니다. 그래서 이 설계사무소에서 이런 거 가지고 문의하는 사람 처음 봤다. 안 그러면 지금 시골에 전부 다 불법인데 그거 뭐 다 어떻게 하겠느냐. 그래서 아이고 모르겠다. 그래서 일단 공부를 좀 했습니다. 하고 보니까 일단은 무조건 높이가 올라가면 불법입니다. 내친 김에 공부를 했습니다. 건축설계사무소에서 말하는 조항을 찾았습니다. 법령정보센터. 애매합니다. 조항은 법조항은 두루뭉실하게 그렇습니다. 각 시군구에 조례도 찾아봤습니다. 판례도 찾아봤습니다. 일단은 법률이나 규칙에서 말하는 것은 무조건 불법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조례도 조금씩 다른데 요즘은 맞춰가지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이것들을 봐도 뭐 불법인 것은 확실합니다. 판례를 보니까 약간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판례에 이게 다 불법이라고 신고를 한 부분이 있는데 그럼 이걸 갖다가 불복해서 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낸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인권위원회에서 말하기로는 몇 가지 좀 쟁점이 있었습니다. 우선 이게 지붕을 하는 이유는 누수를 막으려고 하는 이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증축의 의미로 보면 안 된다. 두 번째는 태양광이라든지 이것은 똑같은 높이가 올라가는데 요거는 불법이 아닌데 왜 이거는 불법이냐? 형평성이 맞지 않다. 그리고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인권위에서 권고하기를 불법 건축물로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벌금을 매길 때 부과를 할 때 이것을 최소한으로 해줘라. 이런 인권위원회의 권고조항이 있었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현재 국회에서 이 비가림 시설에 대한 이런 것을 완화해야 된다고 법률을 개정하려는 지금 단계에 있다고 하고 2024년 뭐 10월 정도 되면 뭐 결정이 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약간 정말 문제가 많은 거구나. 안 그러면 대한민국이 전부 다 이거 전부 다 불법이거든요. 그러면 불법을 무릅쓰고 하겠다라는 데까지 결론에 도달합니다. 불법으로 해가지고 불법 건축물로 들켜서 신고를 당해서 불법 건축물에 대한 벌금을 낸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, 불이익이. 보통은 뭐 불법 건축물에 대한 <clears throat> 뭐 과태료나 이런 걸 보면 그 평수에 대해서 저희가 지붕을 하려는 평수 200평에서 230평 정도 됩니다. 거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 동네 땅값이 10만 원이라 하면 위반한 그 건축물 200평이다 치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공시지가 10만 원이다. 그렇게 하면 2천만 원입니다. 2천만 원을 다 내느냐? 100분의 뭐 50, 50%만 낸다. 그럼 100천만 원입니다. 그럼 건축물 1,000만 원입니다. 아니면 30%다 하면 300만 원 되겠죠. 아니 600만 원 되겠죠. 이런 걸 갖다 감면해 주라는 말입니다. 반 정도. 그러면 제가 권고사항을 봤을 때 과태료가 한 300만 원 나오겠다. 아니면 150만 원 나오겠다. 이것을 안 내면 그 다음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좋다. 막 그 들키면은 이렇게 하고 이 인권위 판례를 우리도 밀고 나가보자 해서 하기로 했습니다. 누수를 아는 채 살 수는 없으니까요. 그리고 보통 불법 건축물을 매매할 때는 다른 제가 건축물 하나가 있는데 그게 불법 건축물이 그전에 하나 있었습니다. 보일러실이라든지 이런 거. 이런 거는 주인은 상관없지만 세입자가 들어올 때 이게 그 불법 건축물이라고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으면 그 건물에 대해서는 뭐 전세 대출 자금 이런 게 들어오질 않습니다. 대출 안 해줍니다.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. 그런 부분이 조금만 있어도 대출 안 해줍니다. 근데 주인은 뭐 별 상관없습니다. 남한테 세를 줄 때 그 사람이 좀 이익을 불이익을 본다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.
그래서 대한민국의 그 불법 건축물 실태도 조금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를 마치고 계약서를 쓰는 데까지만 해도 한 달이 걸렸습니다. 옛날에 제가 5년 전입니다. 그 학교에서 공사를 발주할 때 교실 9에서 10칸 정도, 그러니까 한 250평 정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6개, 한 140, 50평 됩니다. 요 전체 지붕으로 씌우는 거 말고 폴리우레탄이나 우레아나 그런 공사를 했는데 교육청에서 입찰이 <clears throat> 발주 1억입니다. 1억. 1억 공사를 발주를 하니까 한 7, 8천, 7천 정도 낙찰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는 교실 이쪽이 가로로 8개, 이쪽이 4개입니다. 이쪽 부분 안 하고 이쪽도 약간 끊어서 있습니다. 한 7개 정도 되는 그 교실, 한 200평 정도. 이게 약간 이렇게 하면 지붕은 높이가 넓이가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밑에가 200평이라 하더라도 여기는 240, 50평 정도 됩니다. 계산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공사가 또 이게 더 이렇게 지붕 씌우는 게 더 비싸겠죠, 당연히. 그리고 공사비도 올랐지만 관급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깎아서 계약을 했습니다. 이 계약서 쓰는 데까지만 한 달이 걸렸습니다. 계약서를 본격적으로 쓰고 공사를 시작하면 됩니다. 물론 불법에 대한 책임은 제가 져야 되겠죠. 공사 계약서를 썼습니다. 총 3,700만 원에 계약을 했습니다. 원래는 4천만 원 이상이 되는데 조금 나누어서 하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모양은 모든 지붕으로 이렇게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테두리도 감싸는 걸로 했습니다.